안녕하십니까? 네, 들로 나왔습니다. 황량한 들판이지만 여기도 자세히 보면 약초가 보입니다. 오늘 여기서 약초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풀 밑에 보면은 빨간 잎들이 보입니다. 네, 추위를 이기느라 붉게 물든 잎이 아주 보기 좋은데요. 이게 달맞이꽃입니다. 이 달맞이꽃은 뿌리가 주 약재이고요. 한겨울에 가장 약효가 좋습니다. 또 잎도 나물로 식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작은 것은 매운맛이 많이 나고요. 봄에 어느 정도 자란 것이 나물로는 좋습니다. 크게 자란 것을 위쪽에 순을 끊어 데쳐서 나물로 식용합니다. 네, 약재명을 월견초 또는 대소초라 하고요. 이것이 마른 씨방인데 씨앗을 월견자라고 합니다. 맛이 달고 따뜻한 약재이고 독성은 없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뿌리가 주 약재이고요. 씨앗도 대단히 좋은 약재입니다. 이 달맞이꽃 뿌리를 달여서 자주 마시면 체온이 올라가 면역력 향상에 좋고요. 감기나 기관지 질환은 물론 암 같은 각종 질병을 예방하고 몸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네, 뿌리를 몇 개 캐봤습니다. 끊어진 뿌리로 맛을 좀 보겠습니다. 네, 한겨울에는 아린 맛이 별로 없고요. 단맛이 강합니다. 상큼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네, 이 뿌리는 말려서 차로 끓여 마시거나 발효액을 담가 이용해도 좋습니다. 이 뿌리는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요. 질병의 원인인 풍습을 없애줍니다. 자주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고 기운이 나며 신경통, 근육통 등 통증을 멎게 합니다. 면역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감기 같은 질병은 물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염증 질환에 좋아서 관절염, 기관지염, 류머티즘, 피부염 같은 각종 염증을 삭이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네, 약재용은 말린 뿌리를 하루에 삼십 내지 사십 그램 정도를 달여서 복용합니다. 피부염에는 생뿌리를 직접 바르거나 건조된 약재를 가루내어 기름에 개어 발라줍니다. 네, 오늘 달맞이꽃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